사랑과 평화가 함께하는 가톨릭 한마당.
오늘의 복음 말씀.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바로 그때에 어떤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레아 사람을 죽여 그들이 바치려던 제물을 피로 물들게 한 일을 예수님께 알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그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러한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레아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처럼 멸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 있던 탑이 무너지면서 깔려 죽은 그 8사람. 너희는 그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사람보다 더 큰 잘못을 하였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심어 놓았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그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포도 지배인에게 일렀다. 보게, 내가 3년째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네. 그러니 이것을 잘라버리게. 땅만 버릴 이유가 없지 않은가. 그러자 포도 지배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주인님, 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시지요. 그동안에 제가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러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 빙상섭 바오로 신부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어떤 책에서 읽은 건데 미국의 반 아이크라는 유명한 외과 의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분이 어느 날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로부터 급히 전화를 받았는데 총상 환자가 지금 들어왔는데 굉장히 위급하다. 자기 혼자 수술하기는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와서 좀 도와달라고. 이 총상 환자는 소년인데 집에서 그 권총을 갖고 놀다가 오발로 지금 총상을 입고 왔으니까 좀 빨리 좀 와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차를 몰고 열심히 달리고 있었는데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 어떤 사람이 비 맞으면서 히치하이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바쁘지만 또 지나칠 수 없었던지 그 사람을 태웠어요. 태워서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총이 탁 겨눠지면서 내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얘기를 했대요. 난 지금 의사인데 급히 지금 총상 환자를 수술하러 가야 된다. 그러니 가서 줄 테니까 갑시다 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말을 듣나요? 웃기지 마. 내려. 시끄러 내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정사정이도 안 되니까 이 총을 겨누고 있으니까 겁나잖아요. 할 수 없이 차를 뺏겼어요. 그러고는 이제 비도 오고 그러는데 빨리 수술은 하러 가긴 가야 되니까 막 걸으면 뛰면서 걸으면서 간 거예요. 몇 시간에 걸쳐서. 근데 도착하니까 10분 전에 그 아이가 죽었다는 거예요. 정상적으로만 갔으면 살릴 수 있는 아이였는데 차를 뺏기는 바람에 수술을 제대로 못해서 아이가 죽었던 거죠. 그 순간에 어떤 남자가 뛰어 들어옵니다. 보니까 내 차를 뺏었던 그 사람인 거예요. 근데 바로 그 사람의 아들이 총상 환자였던 거예요. 그 사람은 자기 아들의 목숨을 살리러 가는 의사의 차를 뺏음으로써 자신의 아들의 목숨을 잃게 만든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이 거기서 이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느님, 이 죄인을 용서하십시오. 다시는 그러한 죄의 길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근데 늦었지요? 늦었지요? 아들을 잃어버렸는데 미리 좀 회개하고 그런 일 좀 접고 하다못해 그 의사 말이라도 들어서 병원까지만이라도 와서 뺏어갔더라면 목숨을 살릴 수 있었는데 너무 늦었던 거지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지금 당장 하라고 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뒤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바로 오늘 비유 말씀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3년 동안 지켜봤다는 것. 그것은 바로 3년 동안 예수님께서 이러저러한 비유 말씀을 말씀하시고 또 기적들을 행함으로써 그들이 좀 회개하기를 바랬지만 좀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오늘 비유를 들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 맺지 못하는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경고하고 계시는 거죠. 한 번 더 기회를 주겠지만 그렇지도 않으면 1년 뒤에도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잘라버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지난 금요일 날 복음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포도밭을 어떤 사람이 그 수작을 주고 갔는데 보조를 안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하죠? 다 쫓아내고는 도조를 낼 새로운 사람에게 맡긴다고 그러죠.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말씀을 제대로 실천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다 하느님의 백성을, 하느님 백성이라는 그 지위를 잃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경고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는 간혹 앞에 이야기에 자신의 잘못된 행동으로 아들을 죽게 한 사람처럼 뒤늦게 후회하는 일을 많이 하곤 합니다. 아이, 내가 진작 그렇게 하지 말걸, 진작 그렇게 했을걸, 그래서 후회를 많이 하게 됩니다. 분명 머릿속으로는 잘 알고 있지만 쉽게 살아오던 생활 습관을 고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유대인들도 그랬던 겁니다. 자신들의 고집에 사로잡혀서 옳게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들의 고집 때문에 결국 그들은 하느님의 백성이라는 지위를 잃게 되지요. 우리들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잘못된 삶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나라는 테두리에서 좀 벗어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만, 내 것만, 내 생각이, 이걸 벗어나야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라는 테두리 안에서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돼요. 나만 생각하면 아무도, 모든 사람이 다 이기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게 되죠. 나만 옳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넓게 전체적으로 우리라는 테두리 안에서 보게 되면 내 자신도 부족한 인간이고 잘못할 수 있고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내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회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회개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유대인들이 그랬던 거거든요. 나만, 내만 옳아, 내 생각만 옳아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런 말씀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하느님의 백성의 지위를 잃어버렸던 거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 내 생각만 옳다 생각하면 절대 우리는 회개의 삶을 살지 못해요. 나는 잘못한 거 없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옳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 얘기를 받아들이지 않고 결국 회개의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라는 큰 테두리 안에서 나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잘리지 않은 <laughs> 그런 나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그래서 신학적 용어로 지금 여기서부터입니다. 나중에 저기에서가 아니에요. 나중에 저기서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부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도 사실 그거 잘못해가지고 그저께 경찰한테 걸렸어요. 어떻게 걸렸냐면요, 제가 이제 운전을 이제 아이오와 가서 미사를 마치고 차를 몰고 시카고로 돌아오려고 이제 쫙 갔는데 신호등이 파란색으로 바뀌고 이제 고속도로로 진입을 하려고 우회전 깜빡이를 딱 켜고 들어갔어요. 근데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가 번쩍 하더니 경찰차가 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난 잘못한 거 없는데? 이게 난가? <laughs> 내가 맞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때 마침 회장님이 같이 가셨는데 회장님이 신부님 저희 맞습니다. 세우시죠. <laughs> <laughs> 세웠어요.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내가 뭐 잘못했지? 차선도 분명히 깜빡이고 바뀌었고 신호등도 파란불에 출발했는데 내가 뭘 잘못했지? 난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세운 거지? 나는 지금 드라이브 라이센스도 없고 그냥 국제면허증 갖고 운전하고 있는데 아이 잘못되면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닌가 막 심장이 발딱발딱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이제 한참 앉아있으니까 이제 조회하잖아요. 조회하더니 서치가 탁 켜지는 거예요. 아, 내가 맞구나. <laughs> 그리고 이제 이쪽에 차도니까 이쪽으로 이제 인도로 해서 오더라고요. 그랬더니 와서는 내리라고. 근데 내가 잘못 내려서 수현님 있는 쪽을 내렸어요. <laughs> 수현님도 놀래고 경찰도 어? 이게 뭐야? 아시아 사람인데 수현님이네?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는 라이트를 안 킨 거예요, 제가. 라이트를. 그러니까 한국에 있을 때는 항상 오토로 제가 해놓고 다니니까 지금 이 차가 시동을 켜면 뭐가 켜져요. 그래서 아, 이게 오토로 돼 있구나 그러고 여태까지 그러고 다닌 거예요. 여태까지. 뒤에 등도 안 키운 상태로. 아, 그러더니 이제 뭐 조심하라고 그러면서 이제 몇 가지 주의사항 주고 잘 가라고. 이제 그제서 보니까는 진짜 off로 돼 있는 거예요. 오토로 돼. 그러니까 난 항상 키니까 라이트가 켜지니까 이거 오토로 돼 있는 줄 알았죠. 그러니까 한국은 오토로 해야 이렇게 되고 off로 하면 안 켜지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켜지니까 아, 이게 켜지는구나. 아무 생각 없이 다닌 거예요. 저번에 눈보라 칠 때도 그냥 몰고 다녔거든요. 큰일 날 일이었죠. 큰일 날 일이었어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때 사고가 나면 나만 다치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다치잖아요. 근데 이걸 내가 조금만 주의 깊게 봤다면 그런 경찰한테도 안 걸리고 그런 위험에 빠질 일도 없는데 이거 조금 안 점검 안 하고 그냥 켜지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닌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점검해야 됩니다. 내 삶이 어떤지. 사순시기가 바로 회개의 시기입니다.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삶의 모습이 지금 여기에서 점검해 보시고 하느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뒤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하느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경찰한테 걸려요. 아니면 그 앞에 이야기처럼 정말 큰 아픔을, 슬픔을 겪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회개의 삶이라는 것은 나중에 저기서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 내 자신을 뒤돌아보시고, 그리고 나라는 좁은 테두리가 아니라 우리라는 넓은 테두리 안에서 나를 바라볼 수 있을 때 나를 들여다볼 수 있고, 그럴 때 내가 분명히 잘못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면 다시 회개의 삶으로 우리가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동안의 나의 삶을 내 시각이 아닌 우리라는 시각으로 한번 뒤돌아보시고, 정말 부족하게 잘못 살고 있었다면 지금 여기서부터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혜를 찾는 이에게. 안심하고 살게 해주시는 분은 오직 주님이시니 이 몸 누워 편안히 잠들겠습니다. 휴식은 노동의 감미료입니다.
가톨릭 합창단이 부릅니다. 거룩하다 부활이여.
시카고 지역 가톨릭 한인 공동체 소식과 공지사항을 전해드리는 가톨릭 한마당 게시판입니다. 성 김대건 성당 예비자 교리반 모집 안내입니다. 첫 모임은 4월 10일 주일이며 교리 시간은 매주일 오전 9시와 매주 화요일 오후 8시 시작입니다. 문의는 서루갈다 847-791-4339입니다. 연례 불우이웃돕기 은총바자 안내입니다. 이웃의 고통을 따뜻한 나눔과 사랑으로 감싸안고 모두 하나 되어 주님의 부활을 기쁜 마음으로 준비하며 불우이웃돕기 은총바자회를 진행합니다. 일시는 4월 10일 주일 11시 교중미사 후, 장소는 성정하상 성당 체육관이며 품목은 아침, 점심 식사류, 주류, 각종 생활용품 및 의류입니다. 또한 시카고 가톨릭 체리티에 보낼 식료품도 기증받습니다. 불우이웃돕기 은총바자회에 많은 관심과 협조를 바랍니다. 2016 피앗 장학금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자격은 북미주에 거주하고 있는 Korean American 카톨릭 학생으로 12학년, 대학생, 대학원생으로 소속 본당이나 지역 신앙 공동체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학생으로 신청기간은 3월 15일부터 5월 31일까지이며 신청은 www.fiat.org입니다. 바티칸 소식입니다. 빈자의 등불 콜카타의 마더 테레사가 9월 4일 성인 반열에 오릅니다. 교황청은 프란치스코 교황이 지난 3월 15일 열린 정례 추기경 회의에서 복녀 마더 테레사를 비롯한 복자 5명의 시성 인준 교령에 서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마더 테레사 시성식은 이변이 없는 한 9월 4일 바티칸에서 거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 날인 5일이 마더 테레사 선종 19주기이자 자비활동가들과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희년 행사리라 하느님 자비를 실천하는 전 세계의 활동가들이 로마에 모이기 때문입니다.
성인 인준 대상자는 1928년 멕시코에서 14살 어린 나이에 순교한 주 세페 산체스 델리오 루터교에서 개종한 후 브리짓타회를 설립한 스웨덴의 마리아 엘리자베타 헤셀블랏, 아르헨티나에서 남미의 카우보이라 불리는 가우초 신부로 공경을 받는 브로체 신부, 1600년 무염시태 마리아회를 설립한 폴란드의 예수 마리아 스타니오슬라오 등입니다. 지금까지 가톨릭 게시판 시간이었습니다.
인순이가 부릅니다. 주님 저 하늘 펼치시고.
온갖 두려움과 모든 근심 저 멀리에 던져버리오며 주님 아름다움 생각할 때 내 마음에 큰 기쁨이 넘치네. 주님은 저 하늘 펼치시고 태양과 바닷꽃 만드셨네. 그러나 주님의 가장 귀한 선물은 생명과 사랑의 은혜. 모든 슬픔과 모든 괴로움 내 주님께 모두 맡기오며 주님 사랑으로 온 세상을 더 아름답고 참 평안하여라. 어느 날 당신이 부르시면 나는 머나먼 길 떠나가리. 높은 산 계곡에 사랑의 내 주님을 소리 높이 찬미하리.
카톨릭 교리.
구약 성서에 나타난 일부 다처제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식을 하느님의 축복으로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 일부 다처제가 성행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일부 다처제를 이상으로 생각했던 창세기의 저자는 일부 다처제의 기원을 야비한 라멕에게 돌리면서 그 제도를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성서에는 두 여자를 거느리거나 첩이나 여자 노예들을 취하는 사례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사악과 요셉으로부터 유딧과 토비트와 그의 아들 엘케제까지 한 사람의 배우자와 결합한 경우를 꽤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 지혜문학은 일부 일처제의 가정의 기쁨과 난관을 거듭 상기시켰습니다. 특히 아가서에서는 부부의 사랑을 갈라설 수 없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이렇게 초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소 일부 다처제가 성행을 했지만 차츰 일부 일처제가 제자리를 찾기 시작해서 신약 시대에 와서는 일부 일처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혼인에서 일반적인 관례가 되었습니다.
구약 성서에서 창조 계획에 나타난 혼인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인간 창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창세기 1장에서 3장까지의 가르침을 보면 인간은 땅을 지배하고 자식을 낳아 번성하기 위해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되었다고 가르치고 있기에 자녀 출산이 혼인의 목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아담의 짝으로 하와를 창조하시고 남자는 어버이를 떠나 아내와 한 몸을 이루도록 하셨기에 상호간의 사랑으로 상부상조하는 것이 혼인의 또 다른 목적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즉 하느님께서 의도하신 혼인은 상호간의 사랑으로 상부상조하는 것과 이를 통한 자녀 출산입니다.
한국 성인들의 생애. 오늘은 제4대 조선교구장이셨던 성 장 시므온 베르뇌 주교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 시므온 베르뇌, 한국명 장경일 주교님은 프랑스에서 태어나 1837년 신부로 서품된 지 2년 후에 파리 외방선교회에 들어갔습니다. 1841년 베트남 통킹에서 선교하다가 체포되어 2년 동안 옥살이를 하고 중국으로 건너가서 만주에서 12년 동안 선교하셨습니다. 1854년 12월에 주교로 성성되셨고 이듬해 제4대 조선교구장으로 임명되어서 1856년에 조선으로 입국하셨습니다. 베론에 신학교를 세우고 서울에 두 개의 인쇄소를 차리는 등 10년 동안 조선교회 발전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하셨습니다. 1866년 2월 23일에 체포되어서 3월 7일 새남터에서 군문효수로 순교하여 앞서간 순교자 대열에 들었습니다. 성 장시므온 베르뇌 주교와 한국의 모든 순교자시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장시므온 베르뇌 주교와 한국의 모든 순교자시여, 우리나라 모든 성직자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365일 당신을 축복합니다.
실천하기 위한 공부. 공부는 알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기 위한 것임을 자각하십시오. 나에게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것을 그대로 실천하십시오. 빌립비서 4장 9절.
지금까지 시카고 지역 4개 한인 성당 제공 가톨릭 한마당이었습니다.